다를까요?
음,
네, 달라요. 같지 않습니다. 저 부분의 넓이가 직사각형이 되지 않아요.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이 되지 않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음, 네. 어, x 곱하기 y가 나와야 되거든요. 넓이가. 그렇죠? 넓이가 x 곱하기 y가 나와야 돼요. 여기 x는 이만큼이고 여기 y는 이만큼이에요. 아이고, 여기가 아니죠. 여기 x는 수직이 아니라 요 길이이고 여기는 요 길이야. 요 길이하고 요 길이의 곱만으로 과연 넓이를 구할 수 있겠느냐?
음,
되지 않아요.
음,
볼게요. 이 부분 잘라서 여기다 붙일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노란색이랑 여기 있는 파란색이랑 넓이 같겠죠. 맞아요? 파란색의 넓이는 얘 곱하기 높이죠. 이 길이는, 요 길이는 x 맞아요? 그쵸?
네,
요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y입니까?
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y야. 더 길어졌다고. 그러니까 여기 넓이는 더 넓어요. 다시 말해서 같지 않아요. 근데 이걸 왜 언급을 했느냐? 모 중학교에서 이렇게 문제를 출제하셔가지고 이렇게 풀게끔 유도를 하셨는데 못 풉니다. 음. 못 풀어요. 각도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오류로 출제한 학교가 있었기 때문에 쌤이 저거는 언급을 한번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혹시라도 시험에서 혹시라도 저렇게 나오면 과감하게 패스하시면 됩니다.
음,
오류 처리하면 되니까. 근데 저거 가지고 막 고민하고 있거나 그래버리면 이제 아이고, 시간 다 날아가는 거죠. 저건 저렇게 돼. 선생님들께서 좀 애매하게 바꾸시면 문제를 조금 꼬신다고 하시다가 바꾸시면 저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은 서술형 완성하기에서 조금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술형 완성하기에서는 예제 문제 일 번이 어, 다소 좀 생소해서 이 문제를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아, 일 번은 근데 간단해 버리네. <laughs> 자, x의 제곱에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라고 하는 것에 두 근을, 아이쿠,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인수분해가 되어버리니까 그냥 알파 베타가 구해져 버려요.
네,
어허, 삼 학년 문제니까 어렵지 않게 나오네요. 그러면 알파 베타를 구해버리면은 얘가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오하고 x 마이너스 사로 되니까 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오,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아, 플러스 사 이렇게 두 수가 나오겠네요. 어, 이분의 알파 이 베타가 두 근이다. 어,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다고 했기 때문에 너가 베타인 거고 네가 베타인 거고 네가 알파인 거네. 음.
그러면은 해가 이분의 알파 하고 이 베타 라고 했으니까 분수 나오네. 마이너스 이분의 오하고 그 다음에 팔이 해가 되겠네요. 왜 분수로 줬지? 오케이. 여튼간에 두 근이 이거예요, 이제. 그럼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 차 방정식을 세워야 되니까 x의 제곱의 계수는 이라고 했고 두 근의 합과 곱만 구하면 장대. 오케이, 합을 구합시다. 더하면 이분의 십육하고 이분의 오 더하니까 이분의 십일. 곱도 구합시다. 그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네요. 그러므로 이 차 방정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이니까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 최고차 계수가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 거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주어진 것들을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문제가 크게 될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거기 문제 하셔야 될 게 백사 페이지, 백오 페이지에 여섯 문제 바로 풀어서 오시면 되고, 나머지 시간 동안에는 여기 있는 문제도 한번 차분하게 풀어보고 하도록 할게요.
이거 하나 숙제해도 해도 되나요? 이거 다 하고.
네네네네. 결국 이 차 방정식까지가 숙제예요.
네.